반갑습니다, 여러분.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 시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현재 뭐 시간의 단일가 거래가 진행 중인 그런 상황이고요. 다섯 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 시장 뭐 예상했던 대로 시장이 조금 하락을 하면서 월요일 출발 조금 좋지 못한 그런 흐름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지금 삼 점 오 번 구간 뭐 내려오는 게 거의 기정사실화 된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시장도 조금 조정이 길어질 수 있는 그런 움직임까지 지금 왔습니다. 조금 지루한 흐름이 앞으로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할 그런 필요가 있는 시장이 조금 진행될 것 같습니다. 유월 시장 이제 뭐 내일이 마지막 거래일이에요. 지금 <clears throat> 내일 또 어느 정도 하락을 하고 끝난다면은 칠월 시장 조금 힘든 그런 움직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 자, 일단은 전반적으로 종목들 한번 보면서 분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우리 시장 보시면은 코스피 마이너스 일 점 구삼 퍼센트, 코스닥 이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오늘은 코-, 코스닥 백오십 지수가 조금 많이 빠진 그런 지금 흐름이 나왔어요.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은 좀 재미도 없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하락을 많이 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일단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의 움직임을 먼저 일단 보시면은 뭐 이십일선 깨졌다고 해서 뭐 일단 끝난 건 아니에요. 현재로서는 뭐 이게 무너졌다기보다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주봉 기준으로 보시면은 주봉이 일단 뭐 오늘 첫 주봉이 생겨났기 때문에 일단 움직임은 조금 더 봐야겠지만 여전히 돌파하기 힘든 구간임에는 틀림이 없는 구간이에요. 바로 돌파를 했으면 좋겠지만 벌써 이 구간을 터치를 한 지 지금 뭐 한 달이 훌쩍 되는 주봉상으로도 지금 다섯 개의 캔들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긴 호흡으로 가야 되는 구간이라고 올라올 때부터 말씀을 드렸던 구간이죠. 일단 내일 시장, 우리 뭐 내일 시장을 대비하기 위해서 한번 보신다면은 일단 뭐 위에 있던 구간이 오늘 시가가 형성이 되면서 이미 두 번째 캔들에서 저항이 발생을 하는, 그리고 첫 번째 캔들에서의 이 이탈의 첫 시도가 나오면서 하락이 일단은 어느 정도 예측이, 예측이 아니죠. 신호가 왔다고 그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러면은 바로 지금 구천오백 원대까지 간다고 볼 수는 없어요. 내일 당장 일단 먼저 확인해야 될 그런 구간이 있습니다. 만 백사십 원. 지금 거기서 오늘 멈춘 거예요.
그리고 만 사십오 원. 자, 이 구간입니다. 육십 분봉 기준으로 일단 봤을 때 내일 시가의 형성이, 자, 하나, 둘, 셋, 이 두 개의 라인을 기준으로 어디서 형성이 되는지 일단은 지켜봐야 됩니다. 내일. 그리고 나서 얘가 저항으로 작용을 할지 첫 번째 시가로, 아니면은 지지로 작용을 할지는 일단 내일 시가의 형성 한번 체크를 해 봐야 되는 그런 구간에 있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은 이 레버리지가 하락한 만큼 지금 인버스는 어느 정도 올라왔어요. 인버스는 지금 어느 정도 올라와서 얘를 지금 밟고 올라가기 위한 그런 단계까지 있습니다. 육천칠십오 원 그리고 육천십 원 구간대를 지금 한번 지지를 확인하고 갈 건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무너질 건지는, 일단 인버스는 지금 바닥을 잡아서 가기 때문에 그 특별히 뭐 끌 만한 그런 뭐 기준의 라인은 없어요. 지지 구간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자, 월봉상 그냥 전저점을 기준으로 일단 가시는 거고, 현재는 인버스보다는 레버리지를 확실한 매물대가 지금 위에 쌓여 있기 때문에 요 라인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요 구간에 대한 내일 시가 형성 위치를 같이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코덱스 레버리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탈할 가능성이 커요. 하지만 아직 이탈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오늘 조금 하락은 했지만은 주봉의 기준입니다. 주봉상으로도 지금 일단은 시작이 오늘 첫 캔들이 안 좋기 때문에 일단 주봉상에서도 요 추세선 같이 한번 보면서 이탈 여부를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일 시가의 형성 위치 여전히 중요한 타임이고요. 그렇다면은 곱버스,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같은 경우에 지금 이십 선 타고 올라온 그런 일봉이 나타났어요. 하지만은 전반적인 추세는 추세선 밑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추세선 밑에서 이십 선보다 더 중요한 게 추세를 가늠하는 추세의 기준이에요. 그렇다면 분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다시 올라와서 다시 한번 지금 노리고 있는데, 어차피 이때나 뭐 지금 올라가는 거나 비슷합니다. 요때도 이 차 유행, 그리고 지금도 이 차 유행 우려랑 뭐 이것저것 해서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가려고 하는데, 우리 시장의 장기적인 흐름, 지금 레버리지와 그리고 상승하는 쪽의 자, 장기적인 흐름은 상승 방향이고, 지금 인버스의 장기적인 방향은 하방에 일단은 엮여 있기 때문에 이런 뭐 하락은 크게 독려하실 필요는 없어요. 장기적인 긴 호흡으로 가신다면은 상승했다는 조정은 무조건 필요한 편이기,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겪어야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럴 때도 쉽게 쉽게 올라가, 바로바로 뭐 올라간 건 아니에요. 갈수록 뭐 힘이 세서 갔지만은 이런 장대 음봉이 나오고 춤을 추면서 갔고, 이렇게 올리면서도 여기서도 한번 쭉 떨어졌다가 올라갔고. 자, 아무튼 시장, 이번 주 시장은 계속해서 일단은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본격 조정, 본격 조정에 들어갈 그런 지금 움직임이 어느 정도 나타났기 때문에 고점에서의 이런 지금 뭐 조정 말고 조금 지루하면서 깊숙한 조정이 한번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시장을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추세선 역시 계속 같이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오늘 좀 아쉬운 게 에이치엘비죠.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추세선 구간을 금요일 시장에서 일단 종가상 뭐 이탈, 몸통으로도 어느 정도 내려오고 윗꼬리만 살짝 달았지만 오늘 완전하게 지금 이탈을 한 그런 모습이 나타났어요. 일단은 조금 관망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에 계속해서 진입이 되면서 어느 정도 장기적이고 조금 깊숙한 조정에 지금 들어온 상황이에요. 주봉상으로 보시면 일단 주봉상 추세선, 우리는 주봉을 바닥을 잡고 왔기 때문에 긴 호흡으로 일단 주봉을 어느 정도 보면서 같이 가야겠죠. 일봉상에 일단 조정은 어쩔 수 없는 상황까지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분봉으로 보시면은 십 분봉 볼게요. 선이 라인이 조금 약하게 보이기 때문에 오늘 시가의 형성 위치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일단 이 시가가 이탈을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항이 된 모습이 확인되고 무너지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났어요. 자, 그러기 때문에 현재는 일단 아쉽지만은 이 짧은 지지 구간도 어느 정도 이탈이 되면서 무너졌다고 지금은 판단이 됩니다. 일단 조금 긴 호흡으로 일단 구만 사천, 구만 팔만 구천사백 원. 자, 이 구간 삼 점 오 번 구간까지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으니까는 조금 지금 지켜봐야 되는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제가 확인한 건데 지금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이거 악재가 뜬 모양입니다. 지금 옵티머스 펀드 투자 피해 이런 뉴스가 뜨면서 지금 시간의 단일가가 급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일단 삼 점 오 번 구간 구만 팔천사백 원 그리고 팔만 사천오백 원. 자, 이 구간 지지되는지 일단은 확인이 돼야 되겠죠. 이미 위에 거 무너질 거는 다 무너졌으니까요.
조금 아쉬울 따름입니다. 지금 에이치엘비 삼 번 구간 돌파 후 지지 확인이 무너지면서 지금 확인이 되고 날라갔으면 했는데, 자, 확인 무너지면서 거의 계속 차례차례 무너지고 오늘 악재까지 지금 뜨면서 내일 시장 일단은 시가 어디서 일단 형성이 될지 두고 봐야겠지만은 일단 삼 점 오 번 구간 오기 전까지는 조금 보수적인 그런 입장에서 지금 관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봐드렸던 알테오젠은 그냥 한번 점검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오늘 마이너스 팔 퍼센트대가 넘는 하락이 나왔죠. 분봉상 보시면은 분봉상으로 이탈되는 이 양봉의 캔들 이탈되면서 고다음 캔들 저항 확인하고 자, 무너지는 이런 형상이 나왔어요. 그렇다면은 지금 이십칠만 구천 원에서 이십육만 칠천이백 원 구간은 저항이 됐다는 거를 오늘 장중에도 일단 어느 정도 확인이 된 상태입니다. 완전히 이탈된 캔들이 또 두 개가 나왔죠. 일단 알테오젠 전반적으로 일단은 조정권에 들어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 보시면은 요 밑에 있는 제가 그어놓은 지지 구간 십팔만 칠천팔백 원에서 십칠만 팔천 원 구간, 자, 이 구간 한번 기회의 구간이 되는지 쭉 한 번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힘든 월요일부터 힘든 그런 시장이 시장이었습니다. 자, 내일은 또 어떤 그런 흐름이 나타날지 시가의 형성 위치 잘 확인하면서 대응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